자, 우선 새둥지를 안전하게 진행하기. 저기로 가볼까요? 자, 왔습니다. 말을 시켜요. 수락하기. 바누르에 3개, 가이레흐 언덕에 5개 있대요. 가이레흐 언덕 남서쪽 우에 있어요. 자, 여기서 클릭. 여기는 가이레흐 언덕 용의 유적. 여기 위치 이쪽에 있어요. 두 번째 알 클릭. 자, 여기는 라인알트 불모지 기준으로 2시 방향에 있습니다. 클릭. 여기는 삼형제 바위굴 해안 그 밑부분에 조개도 있죠. 여기 위에 찍으시고 오시면 될 듯. 아, 여기는 위치 설명이 좀 그시기하다. 5개 중에 4개를 찾았습니다. 자, 여기는 던바튼 가는 길 윗부분에 있습니다. 가이레우 언덕 5개 완성. 이제 바누르 고고싱. 바누르 여기는 마을이네. 이건 쉽겠다. 바누르의 숀 밑에 여기는 에일렌 밑에 있어요. 자, 여기는 여기 닭 둥지다. 밀 캐고 둥지 캐는데 그 위에 부분에 있어요. 마지막 알. 짜자잔. 다 캤으면 이제 말을 걸러 가볼까요? 뭐 주나 볼까요? 거지 같으면 이거 안 하실 분도 많아. 짜자잔! 운동전 3개랑 강화 제연소 촉매. 근데 좀 더 줬으면 좋겠다. 짜다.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